네, 홀더 여러분 안녕하세요. CM거래소의 마스코트 세입니다. 네, 여러분과 인사 한번 나눠볼게요. 하이요. 화성송 계란탕님 나와주셨고요. 네, 안녕하세요. 트윗댄스님 계시고요. 역시 비광비광님 그리고 HKP님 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저희 방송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한 주도 거의 끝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데요. 한 가지 알려드릴 사실이 있습니다. 금요일에는 경매가 아닌 캐치마인드 게임이 진행이 되잖아요. 이번 주에는 네, 내일은요. 제가 아니라 우리 조이님께서 <laughs> 그림을 그리신다고 합니다. 내일 정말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고요. 또 태풍 링링이 점점 세력을 키우면서 한반도로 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우산 꼭 챙기시고 안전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경매 물품부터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맥북 에어, 쿠쿠 밥솥, 그리고 치킨 10마리인데요. 오늘도 7시부터 8시까지 비공개 입찰 방식으로 경매가 진행이 됐습니다. 자, 상위 입찰자 10분을 확인하고 또 그중에서 랜덤으로 이 돌림판을 돌려서 최종 낙찰자를 선정을 해볼 텐데요. 본격적인 경매 시작에 앞서서 오늘 기프티콘 이벤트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하는 트위치 방송 중에 채팅에 참여해주시는 분들을 뽑아서 3분, 네, 방송의 마지막에 커피 기프티콘 날려드리겠고요. 그리고 특별한 2분을 더 뽑아서 이분들께는 돌체라떼 기프티콘 보내드릴 건데요. 저희가 첫 번째 경매를 진행하는 동안 코인팜 오픈 응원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그분들에 한해서 저희가 랜덤 추첨을 통해서 돌체라떼 기프티콘 보내드릴게요. 자, 다른 메시지는 모두 무효입니다. 코인팜 오픈 응원 메시지를 적어주세요.
자, 그럼 첫 번째 경매 시작할 때부터 끝날 때까지 따로 집계를 하겠고요. 우리는 동시에 경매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매 물품 화면상으로 만나보시죠. 네, 맛있는 치킨입니다. 치킨 10마리. 네, 커피랑 똑같이 뭐 내가 먹어도 좋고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선물하면 정말 인싸가 되는 인싸템이죠. 치킨은 뭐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좋아하는 메뉴겠죠. 10마리 걸고 경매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송송 계란탕님, 치킨 됐으면 좋겠다 라고 적어주셨고요. 네, 벌써 벌써 코인팜 응원 메시지도 막 올라오고 있네요. 내꺼세이 비강비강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를 많이 애정해 주시네요. 자, 그러면은 상위 입찰자 10분의 명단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8만 CM을 걸어주신 12땡땡땡 932님이 가장 많은 CM을 걸어주셔서 1번을 획득하셨고요. 네, 쭉 내려와서 59,000 CM 걸어주신 D 땡땡땡 D11님이 10번을 획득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1번부터 10번까지 본인의 번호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샤랄라 안 입으셨네. 망지님. 네, 비가 와서 좀 시원하게 입었습니다. 콜라드림. <laughs> 자, 여러분. 자, 그럼 확인하신 걸로 알고 저희 돌림판을 돌려서 최종 낙찰자, 이 치킨을 뜯으실 수 있는 <laughs> 주인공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려. 세게 돌릴게요. 돌려, 돌려, 돌림판, 돌아라! 세균맨 최고님, 감사해요. 8번? 자, 8번 당첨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8번 저희 방에 혹시 계신가요? 계시다면 꼭 알려주세요. 저희가 2배, 3배로 함께 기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치킨 10마리의 행운은 8번님께서 타가셨습니다. 축하드려요. 자, 그러면은 첫 번째 경매가 진행이 됐기 때문에 맞습니다. 코인팜 응원 메시지 추첨 이벤트 연결해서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다 남겨주신 걸로 알고 마감을 누르겠습니다. 누가 당첨됐는지 추첨 버튼 눌러주시죠. 네, 우리 망지님 축하드립니다.
마앙지. 코인팜 짱짱해.
자, 망지님, 어떡해요. 코인팜 응원 메시지를 안 남겨주셔서 땡, 땡이래요. 힝, 기뻤는데 아쉽네요. 자, 다시 한번 추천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광비광님, 축하드립니다.
비광비광.
우리 비광비광님도 코인팜 남겨주셨는데? 코인팜에서 대박나자? 아, 최근 메시지만.
헐.
그렇구나. 헐, 아쉽네요. 자, 다시 한번 추첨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선구자 나이. 헐.
<laughs> 네, 아, 근데 이거는 좀 제가 봐도, 그러게요. 우리 지금 홀더님들 다 남겨주셨는데. 마지막 한 번만 더 눌러볼게요. 자, 눌러주시죠.
소냐이미.
네, 손재민님 축하드립니다. 코인팜 총판 대박 가자 라고 적어주셨네요. 축하드려요. 자, 여러분, 이게 제가 마지막 그 메시지만 되나봐요. 최근 메시지만. 그래서 이제 마감을 누르기 전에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코인팜 응원 메시지 이제 마감할 테니까 빨리 올려주세요 라고 하면은 여러분 그때 다시 한 번씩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할까요? 자, 다 동의하시죠? 마감하기 전에 제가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첨되신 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우리 마왕진님, 뭐 비광비광님 다 적어주셨는데 정말 안타깝네요. 저희가 이번부터는 제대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금공주님 언니 보러 왔어 라고 해주셨는데 정말 반갑습니다. 자, 두 번째 계속해서 저희가 경매를 진행을 할 텐데 두 번째는요. 코인팜 응원 메시지가 아니라 이번 연도 안에 각자 갖고 싶은 물건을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연도 안에 각자 갖고 싶은 물건을 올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두 번째 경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경매 물품 화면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마왕진님, 저도 마왕진님 좋아요. <laughs> 떴나요? 화면상 확인 안 돼. 알려주세요. 자, 요번에 물품은요, 쿠쿠 밥솥이죠. 자, 상위 입찰자 10분의 명단부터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분의 명단 띄워주시죠. 새 코인 사판 들어갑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읽어드리고 싶은데 영어라서 못 읽겠어요. 무슨 아이디 이거 뭐예요? 자, 가장 많은 CM을 걸어주신 9만 CM을 걸어주신 H7땡땡땡 B43님이 1번을 차지하셨고요. 네, 7만 1000 CM을 걸어주신 62땡땡땡 317님이 10번을 가져가셨습니다. 자, 1번부터 10번까지 본인의 번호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맥북 갖고 싶구나, 우리 비광비광님은. 트윗댄스님 비트코인, 집, 성구자님은 집. 네, 우리 손재미님은 벤츠 S클래스. 어휴, 갖고 싶으신 게 정말 다 많으시네요. 서은호님은 GM 떡상. 자, 여러분, 그러면 이제 확인하신 걸로 알고, 혹시 저희 방에 1번부터 10번까지 있으신 분은 꼭 알려주세요. 제가 마음속으로 기도를 하면서 이 기운을 넣어서 추첨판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1번부터 10번까지 안 계시나요? 계시면 알려주세요. 네, 우리 샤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그럼 9번! 우리 마응진이 9번이에요. 9번! 이번엔 제발 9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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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9번이 걸리기를 바라면서 돌려, 돌려, 돌린다! 제발! 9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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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번이 안 됐어요. 몇 번이에요? 7번! 네, 7번. 지금 축하드리는 거 맞아요? 7번 축하드려요. <laughs> 너무 편파 방송이죠. 아, 우리 마왕진님 아쉬워요. 아니, 이 방에 계신 분한테 저도 선물을 드리고 싶은데 아쉽네요. 그래도 7번 당첨되신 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고요. 우리 마왕진님은 다음 기회에 꼭 다시 한번 노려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우리 또 번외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2019년도에 본인이 갖고 싶은 물품을 올려주시면 되는데요. 마감하기 전에 가장 최근 메시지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지금 다시 한 번씩 올려주세요. 갖고 싶은 물품. 자, 10초 시간 드릴게요. 2019년도에 갖고 싶은 상품을 지금부터 빠르게 올려주세요. 10, 9, 8, 7, 6, 5, 4, 3, 2, 1. 땡! 자, 갖고 싶은 물건 다 올리신 거 맞죠? 마감 됐고요. 자, 추첨 돌리겠습니다. 네. 아, 세이 가자.
은행대.
아, 안 돼요. 아쉬워요. 아쉽습니다. 자, 안 됐고요. 다시 한번 추첨 눌러볼게요. 이번엔 제발. 아, 그런 거, 저를 갖고 싶은 건가요?
성자.
<laughs> 7번이 얼만가요? 아, 우리 승장이님 오랜만에 걸렸는데. 아, 아쉽네요. 다시 한번 추첨 눌러주시죠. 2019년에 새해를 갖겠어. 세균맨님. <laughs> 집사자 성구자님, 저희가 돌체라떼 기프티콘 보내드리겠습니다.
선구자 나이.
축하드려요. 네, 2019년도에 꼭 집을 가져가시길 바라면서 우리 CM도 떡상하기를 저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벤츠 S를 갖고 싶으시고 샤넬백을 갖고 싶으시고 건물을 갖고 싶으시고 명품백 정말 갖고 싶으신 게 많으신데요. 그러려면 우리 CM이 정말 잘 돼야겠네요. 저도 계속해서 열심히 노력해서 CM이 발전하는데 이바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 이제 세 번째 경매 진행을 할 텐데요.
세 번째 경매 물품은 저도 너무너무 갖고 싶은 상품입니다. 뭐 굳이 없어도 불편하진 않겠지만 있다면 정말 편리한 상품이죠. 화면상으로 띄워주시죠. 떴습니다. 맥북 에어. 자, 정말 많은 분들이 입찰을 해주셨는데요. 상위 입찰자 10분의 명단부터 확인해 보시죠. 우리 별이 반짝장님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네, 몇이에요? 76만 CM을 걸어주신 FF땡땡땡 A52님이 고유번호 1번 채택하셨고요. 자, 51만 CM 걸어주신 B4땡땡땡 B62님께서 10번을 가져가셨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번호 쭉 확인해 주시고요. 혹시나 이 방에서 내가 1번부터 10번 안에 지금 속해 있다 하시는 분들 자신있게 채팅창에 자신의 번호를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마항지님 1번이에요? 비광비광님도 1번이에요? 대한리더스 차쌤 8번이구나. 차쌤 8번. 자, 지금 저희 방에 8번밖에 없나요? 8번? 그럼 저희는 8번을 응원하면 될까요? 1번도 있어요. 1번, 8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0번도 있어요. 우리 HKP님 10번이시구나. 자, 그러면 헷갈리니까 1번, 8번, 10번. 자, 1번, 8번, 10번. 여러분, 제가 이제는 한 번은 걸릴 때가 되지 않았나요? 정말 다 고개를 끄덕이신다고요? 저희 PD님이 저한테 똥손이에요, 지금. 그쵸? 근데 저도 인정을 해요. 이제 한 번은 제가 원하는 번호가 걸릴 때가 됐습니다. 자, 그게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1번, 8번, 10번! 자, 제발 꼭 걸리시기를 바라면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근두근두근두근. 따라! 아, 비광비광님 악담하지 마세요. 아, 진짜 나 왜 그러는 거야? 아, 왜 이렇게 옆에 있는데? 맨날 맨날 옆에 있는데 왜 걸리지? 이렇게 하려고 해도 못하겠다. 그렇지 않아요? 아, 맞아. 어제 뽑았지. 우리 별이반짝장님 기억을 해주시네요. 아이, 뭐예요, 6번. 살짝 이렇게 갔으면 딱 좋았을 텐데. 그쵸, 차쌤? <laughs> 자, 그래도 어찌됐건 6번에 당첨되신 우리 6번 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고요. 나중에 방송을 통해서 확인하시고 또 많이 기뻐하시겠네요. 저희가 축하해드릴게요. 1번, 8번, 10번님 정말 죄송합니다. 저도 언젠가 한 번은 꼭 <laughs> 여러분들을 위해서 당첨이 되게 열심히 노력을 해서 이것도 연습이 필요한가요? 연습하면 될까요? 안 되겠죠. 그쵸? 그럼 주작이 가능하니까, 그쵸? 세희 언니 금손되는 그날까지. 그러려면 저희 방송 한 10년 해야 될 수도 있어요, 마항지님. 10년 동안 들어오실 건가요?
여러분, 크크크크 웃지 마세요. 전 진심으로 진짜 너무 당황스러워요. 어떻게 이렇게까지 안 걸릴 수가 있는지. 정말 진심으로 사죄를 드리면서 다음번엔 꼭 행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끝내면 또 아쉽잖아요. 그쵸? 일단은 경매 물품 당첨되신 분들은 낙찰 페이지에서 분명히 입력을 해주셔야, 인증을 해주셔야 저희가 보내드릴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명시드리고요. 만약에 이 사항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 저희 관계자분들께 개인톡 주시면 저희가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커피 기프티콘 무작위로 누구나 채팅에 참여만 했다면 가져가실 수 있는 그 순서죠. 자, 10초 후에 마무리할 테니까요. 아직까지 눈팅만 하신 분들 지금 빨리 채팅창에 한마디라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10, 9, 8, 7, 6, 5, 4, 3, 2, 1, 짠! 자, 경매 한 번이 안 되네 라고 해주신 우리 치읓, 치읓, 미음, 니은, 니은, 발음 어려워요. 자, 커피 기프티콘 꼭 타가시길 바랄게요. 추천 버튼 눌러주시죠. 세이짱! <laughs> 별이 반짝짱님. 아우, 노노노노노노노.
CM 밑줄 트위트.
되게 잘 걸려요. 그렇지 않아요? 주작이다! <laughs> 자, 관리자 탈락. 누나 사랑해요. 흑흑흑. 아, 우리 금공주님 축하드립니다.
금공주. 크크크크크크.
금공주, 아, 금공주, 커피 기프티콘 드릴게요. 축하드립니다. 자, 두 번째 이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버튼 눌러주시죠. 망주님!
마앙지.
망주님! 와! 네, 뭐 이제는 다 제 베스트 프렌드들 같아요. 자, 여러분 망주님 축하드리겠습니다. 커피 기프티콘 보내드릴게요. 축하드려요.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마지막이죠. 오늘의 마지막 커피 기프티콘의 주인공 버튼 눌러주시죠. 어머, 이분도 되셨네요. 이거 뭐예요?
낙스쿠크일.
RKSEFK. 그러면 가, 네, 라, 1? 뭐 아무튼 모르겠고요. 의미는. 자, 축하드립니다.
나이샷.
나이샤. 자, 축하드려요. 저희가 커피 기프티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방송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트위치 온디로 한 번도 안 되네. 우리 별이 반짝장님 한 번도 못 타가셨어요? 몰랐어요. 내일 방송에서는 이 추석 전에 꼭 한번 타가시기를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정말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즐거웠는데요. 방송 시간이 너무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그쵸?
이제 연휴 전에 딱 내일 방송 한 번이 남았잖아요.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을 못 봅니다. 자, 그래서 내일 방송은 정말 불금이긴 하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내일은 특히나 또 우리 조이님께서 제가 그림을 너무 못 그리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laughs> 그래서 그림팀 저 대신에 손재주가 있는 우리 조이님이 그림을 함께 그려주실 거예요. 조이님과도 함께 할 수 있는 캐치마인드 게임 이벤트 내일 꼭 함께 해주시고요. 내일 보면 일주일 동안 못 보니까 여러분 내일 꼭꼭꼭꼭꼭 저희 방송 함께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비가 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집에 가고 계시다면 조심히 돌아가시고요. 망지님 감사해요. 내일 만나요. 자, 여러분들 다 내일 봐요. 세균맨 안녕, 망지 안녕, 베리반짝짝 안녕, 금공주 안녕. 안 보여, 안 보여. 지금 막 성구자 안녕, 비강비강 안녕, 다 안녕. 내일 만나요.